그래갖고 뭐가 되겠어요? 일단 개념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인스타도 똑같아요. 이 세 가지를 해야 돼요. 아무튼 마인드를 바꿔야 돼. 그런, 그러면 안 돼. 네, 안녕하세요. 가죽공방 칠 년째 운영하고 있는 잇녀 가죽공방이에요. 오늘은 홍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이제 카메라를 켰는데요. 지금 무려 한 시, 새벽 한 시입니다. 네, 최근에 유튜브를 한 지가 <laughs> 꽤 돼가지고 빨리 올려야 될 것 같아서 이야기를 해볼게요. 오늘은 밤이니까 크게 이야기는 못하고요. 첫 번째로 일단 인스타 홍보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볼게요. 인스타 홍보 음, 많이 요새들 하고 계시죠. 어, 공방뿐 아니라 개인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인스타 홍보를 굉장히 많이 할 거예요. 처음 인스타를 시작하면 지인들과 인친이 되잖아요. 그 상태에서 게시글을 아무리 올려봤자 어차피 내가 뭘 하는 사람인지 아는 내 친구들한테 노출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. 이미 날 아는 사람들한테, 내가 뭘 하는지 아는 사람한테 홍보가 필요할까요? 정말 흔히들 착각하고 제가 진짜 극혐하는 마인드가 바로 지인 장사를 하려는 사람들이에요. 지인을 상대로 장사를 하려는 사람들인데요. 너무 아둔하죠. 한정적인 곳에서 장사를 왜 해요? 그래갖고 뭐가 되겠어요? 그리고 친구들한테 퍼주면 퍼줬지 장사를 한다고요? 웃고 갑니다. 홍보는 일단 개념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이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. 홍보는 날 아는 사람들에게 나를 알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나를 알리는 게 홍보예요. 그리고 모르는 사람들이 내가 열심히 홍보를 해서 찾아오고 그게 쌓이면 지인들은 저절로 따라오게 돼요. 그럼 어떻게 인스타상에서 나를 모르는 사람에게 나를 알릴 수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. 예를 들어 새로운 곳에 가서 친구를 사귈 때 친구가 먼저 나한테 다가오든지 내가 먼저 그 친구한테 다가가든지, 다가가는 게 있어야 관계가 시작이 되잖아요. 새로운 관계가. 인스타도 똑같아요. 어차피 다 하-, 사람이 하는 일이거든요. 그런데 나는 일단 내 가게를 홍보해야 된다는 목적이 있잖아요. 목적이 있으니까 내가 필요하니까 내 필요에 의해서 먼저 다가가야 되는 역할이에요, 나는. 즉 인스타에서 다가가는 제스처는 좋아요 눌러주는 거, 댓글 써주는 거, 그리고 팔로우를 하는 거잖아요. 이 세 가지를 해야 돼요. 내 피드에 내 홍보 게시글만 올린다고 끝이 아니에요. 해시태그 아무리 잘 달아놓는다고 해도 팔로우가 없으면 그렇게 효과가 크지 않거든요. 좋아요 눌러주는 것과 댓글 써주는 것, 그리고 팔로우를 하는 이 세 가지 제스처는 무조건 필요한 작업이라고 생각을 해요. 가만히 내 게시글을 올린다고 저절로 팔로우가 늘지 않아요. 절대로. 그럼 여기서 무작위로 이제 무작위로 좋아요, 댓글, 팔로우 작업을 하느냐? 이건 아니에요. 음, 머리를 제가 저번 영상에 썼던 건 머리를 써야 된다고 했죠. 본인이 하는 가게, 뭐 공방이 됐든 카페가 됐든 본인이 하는 샵에 어떤 분들이 손님으로 올 수 있을까? 올 가능성이 있을까? 를 생각해야 돼요. 즉 타겟 설정을 해야 된다는 말인데요. 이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고민이 필요하고요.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가방을 만드는 거고 뭐 가죽공예 어쨌든 만들기에 대한 거잖아요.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아무 상관이 없는 분들보다는 뭐 디자인을 전공했거나 어 뭐 만들기를 전공했거나 그런 분들에게 조금 더 효과가 있겠죠. 홍보 효과가. 음, 그런 방향으로 이제 타겟을 설정해야 되는데요. 아, 아무것도 모르겠다, 처음에 잘 모르겠다고 하면 일단 지역을 타겟으로 한번 해보세요. 가장 쉬운 건데요. 가장 쉬운 건 이제 내 가게가 있는 위치에 주변 사람들한테 내 가게를 알리는 거예요. 저도 양재동, 개포동 뭐 해시태그를 달거나 그 장소에서 어떤 게시글을 올렸거나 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뭐 좋아요도 눌러주고 댓글도 하고 이런 작업을 가끔 하거든요. 인스타가 좋은 게 장소를 해시, 뭐 해시태그를 할 수도 있고 장소를 이렇게 올릴 수도 있잖아요. 그게 되게 굉장히 우리가 이용하기, 우리 같이 홍보를 해야 하는 사람들이 이용하기 좋은 시스템이에요. 그리고 제가 해본 에스엔에스 바이럴 마케팅 중에 가장 쉬운 게 인스타였어요. 이거를 활용해야죠. 이렇게 쉬운 거를 왜 안 해요? 해야죠. 적어도 내가 앞으로 꾸준히 내 거를 꾸려나갈 거면 당연히 해야 돼요, 진짜. 그런 식으로 타겟 설정을 해놓고 홍보를 하면 무작위로 홍보를 하는 것보다 효과가 조금 더 나겠죠. 그리고 원래 개인 계정보다는 상업 계정이 팔로워 수를 늘리기가 쉽지 않아요. 그럴 때는 개인 계정을 열심히 키워요. 개인 계정, 내 그냥 셀카뿐 아니라 뭐 여행 사진 이런 개인 계정을 좀 많이 키워놓고요. 그 상태에서 내 가게를 조금 노출을 시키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도 할 수가 있겠고요. 중요한 거는 개인 계정이든 내 가게의 계정이든 둘 다 키워야 된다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도 저는 이제 제주도에 가죽 공방을 하나 더 오픈을 하고 싶어서 준비 중인데요. 그래서 일 년 후가 될지 이 년 후가 될지도 모르는데 저는 작년부터 벌써 그 제주도 공방을 위해서 그 계정을 열심히 키우고 있어요. 미리미리 대비를 해놓는 것도 중요하고 지금 선에서 열심히 홍보를 하는 것도 중요하죠. 저번 영상에도 말했는데 무턱대고 열심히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머리를 써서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작은 가게를 운영하거나 뭐 공방 카페를 하시는 이런 자영업자들의 흥망성쇠는 에스엔에스 마케팅이 좌지우지한다고 생각해요. 저는 흥하고 싶으면 홍보를 꼭, 꼭 두 번, 세 번, 하루에 몇 번이고 열심히, 진짜 열심히 해야 돼요. 열심히 타겟을 설정해서 꼭 하세요. 음. 내가 좋아요를 눌러주지 않는데 다른 사람이 내 걸 좋아요를 눌러준다 라는 거는 욕심이죠. 욕심이, 뭐 그런 욕심이 어디서 나는지 모르겠어. 아니, 자기가 눌러줘야지 다른 사람도 눌러주고, 내가 댓글을 써줘야지 다른 사람 댓글을, 이렇게 다 상부상조하고 서로 이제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잖아요. 음, 아무튼 마인드를 바꿔야 돼. 그런, 그러면 안 돼. 물론 저보다 훨씬 많은 팔로워 수를 보유하고 있고 훨씬 더 잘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저보다 조금 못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본 영상이고요. 저도 매일매일 열심히 하고 있지만 그렇게 뭐 항상 부족하고요. 그래도 그나마 이런 인스타에 대해 개념이 안 잡힌 분들을 위해서 한번 찍어봤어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좋아요와 구독 뿅!